현대차라는 종목입니다. 자동차 관련해서 최근에 2분기까지는 좋았는데 7월 달부터 꼭지 찍고 좀 빠지고 있죠. 현대차 관련해서 지금 안 좋은 이유는 외국인들 수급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. 4, 5, 6월 달 시장이 굉장히 좀 좋았잖아요. 뭐가 좋았죠? 외국인들이 엔비디아 관련해서 그리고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사고 자동차, 현대차, 기아를 살 때예요. 근데 2분기부터는 점점 이제 빠졌죠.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해야지. 수익이 났으니까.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많이 좀 쉬어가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매수하신 가격대가 좀 이탈이 나오긴 했어요. 27만 3,500원 자리인데 뭐 비중은 많지 않으시니까 부담은 조금은 덜 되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지금 22만원부터 지금 28만원 자리까지는 사실 박스권을 살짝살짝 이탈하긴 하지만 이 자리까지는 좀 박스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이 적으시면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조금씩 해서 끌어올라오는 그런 전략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일단 1차적으로는 매수하신 가격대 근처 27만원에서 비중 일부는 좀 줄이시는 전략, 나머지는 스윙 관점으로 30만원 넘겨보자. 이건 시간 투자만 하시면 매수하신 가격대 이상 30만원까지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천천히 좀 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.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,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.